안녕하세요. Yang Joon Il입니다. <laughs> 와, 저 맨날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정말 테레비를 출연하는 것은 상상을 해봤지만 이런 무대에 선다는 것은 정말 처음에 좀 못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누가 옆에서 이렇게 질문하고 오면 주고받고 이런 것은 가능하지만, 근데 <clears throat> 첫 번째 미팅을 했는데 나보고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 있냐 그래서 하고 싶은 건 있지만 내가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할 수가 없다고 그랬는데, 저 그냥 여러분들이랑 제가 알고 있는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어요. EBS에서 방송을 늦은 밤에 보게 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나오는 내용이 뭐였었냐면, 내가 만약에 섬에서 살고 있고 그 섬에서 제가 은행을 가요. 그래서 거기에서 100만 원을 꿔서 조그만 배를 사서 제가 거기서 이제 낚시를 하는 거죠. 근데 낚시를 할 적에 생선이 너무 많이 잡히고 그것을 가지고 들어오면 순간적으로 다 팔려요. 그리고 제가 그것을 monopoly를 가지고 있으니까 나만 그것을 할 수 있는 장사예요. 그러면은 질문이 뭐냐면 10년 후에 내가 그 100만 원과 10% 이자를 은행에다 갚을 수 있나요?가 질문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나는 왜? 너무나도 쉽게 갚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못 갚는다는 게 아니고 갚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나와요. 그래서 왜 불가능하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답이 뭐였었냐면 은행에서 100만 원만 찍어냈기 때문에 110만 원을 갚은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너무 재밌죠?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은행에서 더 돈을 찍어내면 내가 갚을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은행은 돈을 다 더 찍어내지만 그 돈을 공짜로 주지 않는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옆에 있는 사람한테 100만 원을 꿔주고 또 그 사람한테 10% 이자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 나는 옆에 있는 사람한테 그 10만 원을 땡겨서 아니면 받아내서 나는 이자를 갚을 수 있지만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90만 원이기 때문에 누군가한테서 20만 원을 더 얻지 않는 이상 그것을 갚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나는 10만 원, 20만 원, 20만 원, 40만 원, 80만 원 이렇게 자꾸 늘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 자체가 언제나 loser가 나올 수밖에 없는, 예, 누군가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musical chair, musical chair 뭔지 아시죠? 음악이 돌면서 사람은 5명이 있고 의자는 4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음악이 멈추는 순간 다들 앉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앉는 순간 언제나 한 사람은 빠져야 되고 또 이제 하나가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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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사람은 남아 있어요. Right? 그렇지만 그 사람이 와, 내가 이겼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이긴 게 아니에요. 왜? 아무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clears throat> 무슨 말을 하냐면 Man shall not live on bread alone. 그러니까 인간은 빵으로만 먹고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이 뜻이 무슨 뜻인지 몰랐었어요. 근데 옛날에 어떤 왕이 굉장히 큰 experiment, 실험이라 그러나? Experiment가 실험을 진행을 해요. 근데 그게 뭐였었냐면 이 왕이 궁금한 게 뭐냐면은 What is original language? 처음에 인간이 했던 말이 도대체 뭐였었나? 그것을 궁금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100명의 아이들을 모아놓고 부모님한테 분리시켜가지고 그 완벽한 조건을 만들어줘요. 제일 좋은 음식, 제일 좋은 간호사들. 하지만 이 간호사들이 아이들을 돌보는데 조건이 뭐냐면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아이들이 듣는 것을 배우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 들으면 얘네들이 무슨 말을 할까? 그것이 궁금했었던 거예요. 근데 결과가 100% 똑같이 나와요. 너무 궁금하죠? 그 답이 뭐였었냐면은 아이들이 다 죽어요. 너무 신기하죠? 육체적으로 완벽한 음식과 모든 조건을 다 마련해줬는데 죽어요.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 아, man shall not live on bread alone. 그러니까 인간은 육체적인 것으로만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육체적인 것으로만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면, 뮤지컬 체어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겨야 되기만 한다고 생각을 하면 결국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는 건가? 아니면 죽어가는 건가? 내가 계좌에 돈이 없으면 돈을 나눌 수가 없어요. 내가 사랑이 없으면 사랑을 나눌 수가 없어요. 내가 아픔이 많으면 그것을 나누고 싶지 않아도 나눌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 너무 경쟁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한국에 살면서 아이들을 가리킬 적에 느꼈었던 게 뭐였냐면은 아이들이 말로는 베스트 프렌드예요. 근데 경쟁을 해요. 경쟁을 하면서 친구라는 단어의 definition을 자꾸 바꿔가는 것 같아요. 친구는 서로 감싸주고 아껴주고 이렇게 받쳐줘야 되는 건데 경쟁을 하면서 내가 걔보다 못하면, 내가 더 노력을 해도 안 되면 얘를 잡아야 되는, 얘가 앞서가지 못하게 잡아야 되는 그런 결과가 자꾸 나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뮤지컬 체어 때문에.
그러면서 그냥 생각 없이 긁는 단어를 써요. 친구들한테. 그러면서 우리가 어느 시점에 가서 우리가 폭발을 해요. 그러면 너 왜 그깟 거 가지고 이렇게 화를 내? 라고 얘기를 하면 진짜 내가 왜 그깟 거 가지고 이렇게 화가 나지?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자동차 사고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문짝을 다 드러내야 되면 당장 드러내요. 근데 누가 와서 열쇠를 이렇게 조금만 긁고 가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드러낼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자국은 자꾸 보이게 되고 매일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긁다 보면 그게 우리 마음속에 자꾸 남아있는데 어느 시점에 그게 폭발을 하면 그것을 마지막으로 긁은 사람이 내가 겨우 이렇게밖에 긁은 게 없는데 넌 왜 이렇게 거부 반응을 일으키냐라고 얘기를 했을 적에 이게 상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한테. 근데 지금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육체적인 세상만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죽어가는 우리의 영혼을 서로가 살릴 수 있을까? 이것이 저는 우리 다 같이 나눠야 되는 문제고 나눠야 되는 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musical chair system으로서는 누군가가 죽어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죽었을 적에 아니면 그 사람이 넘어져서 바닥을 쳤을 적에 내가 감히 내가 잘나서 내가 뭘 잘했기 때문에 나는 성공을 했고 저 사람은 실패했다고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나는 사회에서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특별히 한국 사회에선 정말 다들 노력을 하는데 거기에서도 떨어지는 사람이 있고, 근데 그러니까 어렸을 적에도 같은 친구가 시작이 됐어도 사회생활에서 이게 이 사람이 자꾸 사회적으로 올라가고 얘는 못 올라가면 친구 자체가 끊겨요. 왜 친구 관계가 끊기냐면은 만났을 적에 대화가 육체적인 대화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끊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내 아이한테 집에 와가지고 보자마자 내 아이한테 너 숙제 다 했어? 너 방 치웠어? 너 쓰레기 가지고 나갔어? 너 점수 오늘 뭐 받았어? 이런 대화를 하면 나는 내 아이하고 그냥 육체적인 대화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육체적인 대화만 하게 되면 그게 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내 아이는 지금은 나보다 육체적으로 너무나도 약해요. 나는 더 강하고. 근데 하루하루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그 자세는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아이가 나보다 육체적으로 더 강해지면 내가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아직도 걔한테 하는 얘기가 너 밥 치웠어, 밥 먹었어 이러면 내가 아직도 밥을 못 먹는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잔소리라는 게 뭐냐면은 육체적인 대화가 잔소리예요. 내가 아직 그걸 못한다고 생각해? 나중에 할게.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은 don't talk to me.
Right? Don't talk down to me예요. 기본적으로 talk with me. 그리고 아이들이 또는 누구든지 소리를 지르면, 비명을 지르면 조용해 하라고 말하지 말고 얼마나 아프면은 저 표현을 하냐를 알아들어야 돼요. 내가 너무나도 힘들어서 비명을 지르면 쟤 왜 저래? 내가 뭐 잘못했다고? 이게 아니고 그 사람은 뭐냐면은 나 더 이상 내 안에서 버틸 수가 없어서 이게 지금 폭발할 거야. 나는 나눠야 돼 이것을. 근데 네가 안 나누면 나는 잡고선 너를 나하고 나누게 할 거야. 내가 네 인생에 들어와 가지고 우리 다들 망가지자. 이렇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똑같은 아이한테 내가 집에 왔을 적에 숙제를 안 했으면 "어, 미안해. 네가 숙제를 못했구나. 아빠가 늦었어. 우리 같이 하자." Right? 그게 영적인 대화예요. 누구를 자꾸 분리시키지 말고 하나로 묶어야 돼요. 자꾸 나의 나라, 나의 나라면 뭐예요? 그럼 다른 나라가 있어요. 그럼 붙어서 싸워야 돼. 나의 가족, 그러면 남의 가족이 있어요. Right? 나의 교회, 그러면 다른 교회가 있어요. 무슨 모든 게 경쟁이에요. 그것은 육체적인 싸움이고, 그렇지만 지금 내가 여기 무대의 스팟라이트에 있지만 내가 뭐 몇 달 전만 해도 그냥 구석에서 외롭게 지내던 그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긴 다른 사람이 서 있었었고, 하지만 우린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육체적인 대화만 하고 살아가게 돼요. 그 아픔을 다시 나눠야 되고 따뜻함을 나눠야 되고, 그렇다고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이 돈이 없으면 나눌 수가 없어요. Right? 하지만 돈이 아닌 사랑은, 관심은, 따뜻함은 선택인 것 같아요. 그 선택을 하지 않는 이상 그 사람이 나눌 수밖에, 폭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가면 우리 둘 다 explode 하는 게 아니고 implode예요. 그냥 속으로 그냥 같이 터져버려요. 다 무너지게 되고. 그리고 musical chair라는 게 한 사람밖에 안 남았을 적에 이 세상에 우리가 혼자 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좋은 옷이 필요하고 집이 필요하고 차가 필요하고, right? 그게 필요한가요? 내가 아시는 목사님이 심방이라 그러나요? 어떤 집에 가서 너무나도 큰 집에 가서 그 막 평수가 뭐 100평이었나 뭐 그래서 갔다 오시는데 내가 목사님 물어봤어요. 목사님, 그 집이 좋았어요? 어, 좋더라. 근데 화장실이 너무 멀어. 그러니까 화장실이 너무 먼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냥 큰 게 언제나 큰 게 좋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혼자 살고 있으면 원하는 것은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누군가 한 명이라도 만나서 대화를 하고 싶은 거예요. Right? 나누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나눌 수 없으면 존재를 못 해요. 감옥에서도 제일 큰 벌이 뭐냐면은 아무리 강한 남자라도 독방에다 2주 동안 다 이렇게 가둬놓으면 울기 시작해요. 왜? 우리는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지만 뮤지컬 체어 때문에 우리가 돈을 나눌 수는 없어도 최소한 우리는 서로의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의 아픔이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의 실패가 그 사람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감싸주고 서로 영적인 대화를 할 수 있으면 같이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